오늘은 그 물량이 다른 날보다 약간 좀 작았습니다.
네. 네.
그래도 이제 질적으로 좋은 게 나왔었으니까 경매는 했는데 시간은 조금 짧게 끝났습니다.
아, 네. 아, 그러셨군요. 오늘 경매에서 특이할 만한 작품이 나왔습니까?
오늘은 이제 아무래도 도자기류, 도자기류가 좀 많이 나왔고, 도자기 기타류가 나왔고, 그 민속품 목기가 조금 덜 나왔습니다.
네. 네.
그런데 어떤 때는 민속품이 많이 나오고 어떤 때는 도자기가 많이 나오고 그렇습니다. 오늘은 도자기가 좀 많이 거래가 됐습니다.
아, 네. 그 지금 여기 경매를 제가 계속 그 보도를 해보니까 이제 차츰차츰 인기를 그 더해가고 있는데요.
예, 예.
아직도 그 경매에 대해서 우리나라 경매에 대해서 고가품만 경매를 하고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그 독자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.
예, 경매라는 것은 경쟁 매매인데 일반 공산품이나 예, 그 계속 나오는 상품 외에 가격을 정할 수 없는 물건들은 그 경매를 해서 판매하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특히 하나의 물건들 이런 것들은 비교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아, 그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가격이 매겨짐으로 인해서 사는 사람이나 파는 사람이나 서로 그 공정하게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바람직하고 추천할 만합니다. 어, 세상에 그 어떤 분야나 어떤 물건이나 그 한 가지의 그 연구하고 몰두하고 거기에 대해서 파악하고, 어, 하다 보면은 거기에 대해서 그 많은 지식을 얻게 됩니다. 그러한 지식들이 모여서 우리 사회를 이루고 사회가 발전해 가는데 포괄적으로 다 할 수는 없고, 어, 어느 분야나 한 분야를 열심히 연구를 하다 보면 결과적으로는 예, 박물관이 되고 그것이 역사가 이루어되고 그러는 것이죠. 그래서 열심히 하고 청소년들도요, 주의 깊게 세심하게 한 분야에 파고드는 정신을 가지고 한다 그러면 예, 박물관도 될 수 있고 다 할 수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